Open up, open up. Shutting down like a Macintosh. Open up, open.
잘 보내셨습니까? 어, 지금 학교에는 한참 봄 기운이 어, 돌고 있고요. 그리고 운동장에 그 잔디도 새로 깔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시면 그래서 깨끗한 운동장에서 어, 이렇게 운동 뭐 공놀이 같은 것도 좀 할 수 있고 그렇게 보낼 수 있을 겁니다. 어, 사 학년인데 이제 운동장 새로 생기면 뭐하냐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일, 이, 삼 학년 동안 학교에 있었던 시간보다 사 학년 되어서 학교에 있을 시간이 더 많을 겁니다. 그러니 어, 네. 새로운 운동장에서 공놀이도 좀 하시고 그렇게 하십시오. 어, 지난 시간에 우리 그 왜 생명윤리가 필요한가, 역사적 뭐 나치의 사건이라든지 터스키기 매독 연구라든지 이런 것들이 왜 필요한지, 그런 연구적 사례들을 통해서 왜 윤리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어, 보라매 사건까지 국내에서 벌어졌던 일에 대해서는 그렇게 배웠는데, 오늘은 어, 김할머니의 존엄사 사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그 우리가 지금 이야기하는 것이 자율성 존중 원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생명연구 윤리, 인간에 대해서 윤리 이 연구를 하려면 이러한 것들이 필요하다. 자율성이 필요하다. 개인의 자율성에 반하는 것은 할 수 없다. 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사례로 어, 김할머니의 존엄사 사례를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겠습니다. 김할머니라는 분은 어, 뭐 김모 할머니 이렇게 하기도 하고 어, 뒤에는 이 언론을 통해서 할머니 성함이 밝혀지고 이렇게 했는데, 여튼 김할머니로 칭하겠습니다. 이분은 건강하신데 그냥 이렇게 좀 이렇게 속이 안 좋고 이래가지고 건강검진 받으러 가셨다가, 어, 그래서 이천팔 년도 이월에 폐암 조직 검사를 받으러 갔다가 그때 수술 중에 어, 무슨 수술 중에 실수가 있었겠죠. 어, 그래서 그때 과다출혈로 식물인간 상태가 됩니다. 어, 그래서 바로 인공호흡기를 쓰고 튜브관 식사로 이렇게 어, 생명을 연장하게 됩니다. 앞서 보라매 사건 때문에 의사들은 상당히 어, 환자들에 있어서 어, 보호적 조치를 취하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이 가족분들은 그 어, 앞서 사례와 케이스와는 달리 할머니를 되게 존중하고 그 가족들 간의 분위기가 되게 이렇게 좋았던 그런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잘 보살펴 주는데 가서 있는데 할머니가 어느 순간 그 우리 할머니 같지가 않다라는 느낌이 들었대요. 어, 튜브관 같은 것으로 식사도 하게 되니까 목도 어, 지금 여기 나오시는 분이 사진에 나와 있는 분이 어, 이 사위 되시는 분으로 알고 있는데 어, 손녀들이, 손녀, 손자들이 우리 할머니는 인자하고 이런 모습인데 목도 이렇게 그 튜브가 안 들어가 있고 이러니까 어, 막 코끼리 코처럼 이렇게 튀어나와 있고 표정도 되게 어두워지고 우리 할머니 같지 않다 아, 라면서 되게 좀 그런 표현들을 했대요. 그래서 가족들이 회의를 해서 할머니께서는 예전부터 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인공적으로 어, 생명을 연장하게 하는 것은 필요치 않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가족 회의를 통해서 어, 요 연명 치료를 중단해 달라, 존엄사를 희망한다는 의사를 어, 의사에게 밝힙니다. 하지만 의사들은 앞서 사건에 대한 경험으로 어, 그런 것들이 불가하다라고 하면서 어, 해주지 않죠. 그러니까 이런 다툼들이 어, 그 법정까지 가게 됩니다. 법정까지 가서 어, 그러면 이 법정에서도 실제로 이게 말이 안 되는 소리다. 어떻게 그 할머니의 그런 거를 제거하냐, 이 병원비 때문에 그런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되었다라고 하는데 어, 그런 내용들은 여기 지금 뭐 제이티비씨 스포트라이트에 십칠 분짜리 동영상으로 상당히 내용이 잘 나와 있습니다. 그간의 과정들을 어, 여러분 보시면 되는데 어, 여기서 그, 그 변호인이 어, 이거를 막 보다가 실제로 이 사건이 바뀌게 된 게 할머니의 생전 기록이 있었대요. 생전 기록이 어떻냐면 할아버지가 이 신랑 되시는 분이, 할머니 신랑 되시는 분이 유사한 사례가 있었는데 그것을 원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서 본인이 속-, 직접 수기로 썼던 그런 내용들, 그리고 그 진로 기록에 남아 있었답니다. 우리 할아버지는 그런 거를 원하지 않는다라고 해서 그것이 그 핵심적인 그 증거 자료가 되어서 할머니는 자신의 존엄을 지키면서 죽을 권리를 어, 달라라고 해서 죽음에 대한 자기 결정권을 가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법원에서 어, 할머니의 연명치료를 중단해도 좋다라고 판결이 되게 됩니다.
어, 그리, 예, 그래서 그 이천구 년 오월 이십일 날 존엄사가 인정됩니다. 연명치료 중단이 허용되었고요. 그리고 유월 이십삼일 날 인공호흡기가 제거됩니다. 이때 상당히 그 국내에서 많은 언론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첫 존엄사를 인정하게 되는 것이었거든요. 그 전만 해도 사실 존엄사라는 것이 무엇인지 잘 몰랐습니다. 잘 모르니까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도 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존엄사를 이야기할 때 그때의 사회적 분위기라는 것은 병원비가 부담스러우니까 가족들이 그렇게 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어, 저도 개인적으로 그 저에게 이런 일이 생긴다라고 하면 저도 존엄사에 제 스스로에 대해서 동의를 합니다. 어, 물론 이런 거를 하려면 뇌사 판정을 받아야 되고요. 뇌사 판정을 쉽게 받을 수 있는 게 아니고 상당히 엄격합니다. 그래서 다시는 이 사람이 살아날 수 없다라는 것이 여러 가지로 이렇게 검증이 되면 어, 존엄사를 할 수 있게끔 되는데, 어, 요즘 같은 경우에는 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더 경계가 넓어져 가지고 뭐 스위스라든지 네덜란드 이런 데서는 이런 상황이 아니라도 어, 존엄사에 대해서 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있다라고 들었습니다. 여튼 어쨌든 그러면서 스스로 그 태어나서 이렇게 사는 것뿐만이 아니라 마지막에 대해서도 스스로 어, 생을 결정할 수 있는 권리, 그 자율성을 존중한다라는 그런 사례가 나오게 돼서 상당히 많은 언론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사건이 여기서 또 반전이 일어납니다. 호흡기를 제거하고 나서 또 이 할머니가 백 일이 지나도 어, 살아계시고 이백 일이 지나도 살아계시게 된 겁니다. 어, 그리고 요때 그 호흡기를 제거하고 나니까 어, 그 자발적 호흡을 하고 이랬는데, 어, 요 가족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특히 뭐 손녀나 이런 사람들의 말을 어, 빌리자면 할머니 표정이 그전에는 되게 험상궂고 무서웠는데 다시 인자하고 어, 우리 할머니 같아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족분들도 어, 훨씬 마음이 좋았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시는데, 어, 네네, 뭐 그렇습니다. 그러고 나서 일이 좀 많이 꼬였죠. 그리고 나서 이백일 일 후에 할머니께서 사망하시게 되는데, 어, 다른 것이 아니라 그러면서 아직 뇌사 판단이나 이런 것들이 우리가 어, 제대로 할 수 있는가? 사실 뇌사에서 살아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이런 것들이. 그런데 뭐 어떻게 판단이 잘못되었는지 우리나라 최고의 병원 중 한 곳에서 이렇게 판단이 되었는데, 여튼 이 일은 조금 꼬이게 되었었는데, 어, 우리 그 첫 존엄사로 김할머니의 존엄사 케이스가 승소함에 따라서 이런 경우들이 생기고 그 헌법 판례에 따라서 어, 나머지 것들을 어, 결정할 수 있게끔 그런 선례를 남긴 이 경우입니다.
네, 그래서 자율성 존중, 그 사람의 의견에 대해서 어, 최대한 존중해야 된다. 여기서 우리가 자율성 존중이라는 것은 할머니가 돌아가시거나 뇌사 상태에 빠진다면 본인의 의지를, 본인의 자율성을 확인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이때는 생전유언이 가장 크게 작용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원칙은 악행금지의 원칙입니다. 타인에게 의도적으로, 의도적으로 해를 끼치거나 위험을 초래하는 행위를 하면 안 됩니다. 어, 환자의 이익 관점에서 접근합니다. 예를 들어서 환자가 나 요렇게 해주세요. 나 뭐 어떤 통증을 없애기 위해서 마약주사 같은 것을 놔주세요 라고 하면 그것이 환자의 요구에 의한 것이라도 그 후의 경과가 좋지 않으면 그런 것들은 환자의 이익에, 환자의 이익이라는 것은 환자의 건강이겠지요. 어, 반응, 반하는 것이고 그것이 악행이 됩니다. 그래서 그것은 아예 하지 마라 라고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의료인의 의무는 치료를 하는 것, 의무라고 규정지었죠. 그래서 치료의 거부나 중단은 의무 위반으로 간주됩니다. 이 사례로 본다면 보람의 사건의 경우에는 그 보호자가 퇴원시켜달라라고 했지만 그것은 환자 이익에는 부합하지 않기 때문에 악행금지의 원칙을 따르지 않은 것이고요. 터스키기 매독 연구 또한 어, 잘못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선행의 원칙. 타인의 건강이나 기본적 이익 침해가 우려되는 상황의 경우에는 간과해서는 안 된다. 어, 두 번째 악행금지의 원칙과 좀 유사한데요. 이것은 조금 다른 맥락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말기암 환자의 보호자가 환자에게 불치병 여부를 알리지 말아달라고 한다면, 그 보호자가 어, 불치병 여부를 알리지 말아달라고 한다면 우리 그냥 기본적으로 이 사람이 보호자가 하는 경우가 그렇겠죠. 어, 환자의 근심을 덜어주기 위해서 어, 이렇게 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요것도 어, 보호자만의 뜻으로 이렇게 결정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의사가 판단했을 때 이렇게 되었을 때 환자가 어, 환자에게 상황을 알렸을 때 환자의 건강이 더 회복될 가능성이 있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선행의 원칙에 따라서 환자에게 알려야 됩니다. 어, 이럴 수도 있죠. 이 보호자분이 그 환자를 음, 치료하겠다라고 해놓고 이 환자를 보호자 판단으로 치료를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뭐 대체요법으로 뭐 어떤 몸에 좋은 그런 식물들이나 이런 것들을 먹어서 낫게 하겠다. 주변의 몇 명들에게 그런 거를 먹으니까 좋아지더라 라고 해서 이런 대체요법을 쓰려고 하면 의사의 시각에서는 이것이 옳다라고 할 수 없겠죠. 의사의 입장에서는 현재 의료 어, 기관에서 치료를 받는 것이 보다 나은 것이기 때문에 환자에게 당신은 이러한 병이 있다라고 정보를 제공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네 번째 원칙은 정의의 원칙입니다. 이것은 또 무슨 이야기냐? 어, 공동체 구성원에게 어, 공정하게 이익과 손해를 분배하는 것. 예를 들자면 어, 심장이식 수술을 기다리는 환자가 두 명 있다라고 생각을 합시다. 심장이식을 기다리는 A 환자, B 환자, 이 심장이 이렇게 하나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 A 환자는 십 대, B 환자는 사십 대. A 환자는 보면 십 대니까 젊은, 젊은 사람이니까 어, 기대 수명이 높아서 A 환자한테 줘야 되느냐? 아니다. 사십 대 환자는 이 사람은 십 대보다 나이가 많을지 모르겠지만 아이들이 둘이나 있다. 부양하고 있다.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인가? 어떤 것이 어, 더 공정한 것인가? 또는 이 A가 외국인일 경우도 있고요. B가 내국인이다 라고 하면 어, 어디에 주어야 하느냐? 뭐 이런 것들, 이런 상황들에 대해서 선택해야 하는 상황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는 어떻게 하느냐? 이것을 정의의 실현이라고 하고요. 공정하게 이익과 손해를 분배하는 것이니까 공정하게 이익을 분배한다라고 봅시다. 공리주의적 유용성과 평등주의적 기회균등을 서로 조화롭게 적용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공리주의적 유용성이라는 것은, 공리주의라는 것은 어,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
파이를 크게 만드는 것이 필요하다. 가장 많은 사람에게 가장 많은 행복을 준다. 이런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이고요. 뭐 평등주의적 기회균등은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어, 균등하게 기회가 제공되어진다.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의료 희소자원 분배를 위한 보창과 칠드레스, 이 생명윤리 원칙 네 개를 주창한 미국 의료, 의료윤리학자의 기준에 따른 건데요. 이 사람들이 제공하는 해법이라는 것이 어, 요것과 같습니다. 첫 번째, 관할구역. 어, 관할구역에 따라서 어, 그 의료자원을 분배해야 한다. 무슨 말이냐? A 환자가 사는 곳이 어, 부산이라고 합시다. B 환자는 어, 경기도라고 하는데, 뭐 나이도 비슷하고 나머지 것들이 비슷하다라고 하면 이 그 의료자원이 도착해서 이 두 환자가 있는 곳이 어느 곳이냐? 예를 들면 어, 경상도 쪽에 있는 위치에 있다면 그 지역 환자를 치료하는 것이 우선이겠지요. 혹은 경기도에서 있었다라고 하면, 경상, 경기도라고 하면 그 지역 환자, 그 지역 환자에게 필요한 것, 혹은 군대에 있는 그런 의료기관이나 이렇다면 그쪽에 종사하는 사람들, 그 병원에 가진 그 기관의, 의료기관의 목적성에 따라서, 위치 목적성에 따라서 행해야 된다라고 하는 원칙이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과학 발전입니다. 이건 또 무슨 말이냐? 어, 예를 들어서 어, 심장 이식을 해서 어, 살아날 가능성이 A 환자가 기저질환이 없고 건강한 사람, 사람이라면 어, 요거는 뭐 거의 성공 전망과도 비슷하게 나아지겠네요. B 환자는 기저질환이 있어서 어, 실패할 확률이 높다라고 한다면 누가 과학 발전에 더 합리적이겠습니까? 데이터를 내는데 A 환자가 맞죠. 물론 이거는 성공 전망이 좀 더 기초한 거라면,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예를 들어 드리겠습니다. A 환자 둘 다 젊고 수술 가능성이 높다. 성공 가능성이 높다 라고 봤을 때 A 환자는 요 한 가지 질병만 가지고 있습니다. 요 심장 이식만 하면 살 수 있는 경우, B 환자는 심장 이식에다가 다른 어떤 기저질환이 있어서 이런 이식 수술이나 이런 걸 했을 때 개선되었을 때 심장 수술로 인해서 개선된 건지 아닌 건지에 대해서 그 결론이 의료 발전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데이터를 제공할 기회가 적다라고 한다면 기저질환이 없고 깨끗한 어, 실험군인 A를 선택하는 것이 맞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실 이 예는 음, 우리 장기 분배는 적합하지 않고요. 무엇이 적합하느냐? 뭐 백신 같은 거에 대해서 하는 것이 적합하겠네요. 어, 제가 얘가 적절하지 못했습니다. 성공 전망은 이것과 같습니다. 성공 전망은 A 환자를 수술했을 때, B 환자를 수술했을 때, A 환자는 수술을 하면 성공 확률이 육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B 환자는 오십 퍼센트라고 한다면 A 환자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또 몇 가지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로 잘 되지 않고 비슷한 경우에는 제비뽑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뭐 그냥 제비뽑기니까 공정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사회적 유용성에 대해서 고려를 하자는 겁니다. 이거는 무슨 일이냐, 무슨 말이냐? A라는 사람은 이 사회에 있어서 예를 들면 헌혈을 상당히 많이 해서 기여도가 높았다 라고 볼 수 있고, B라는 사람은 어, 그런 것이 없었다 라고 하면 A 환자에게 가산점을 줄 수 있는 것이 더 높고요. 혹은 A 환자는 어, 어떤 그 치료약을 개발하는 개발자이다. 혹은 B는 그렇지 않다. 뭐 이런 사회적 유용성에 따라서 어, 분배하는 건데, 나머지 것들에 비해서 조금 뭐 그렇게 동의되는 것은 아닙니다만 여튼 그렇게 나눌 수도 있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 개 한 개에 대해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가산점을 주고 배분해서 총점수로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이 어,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공정하게 이익과 손해를 분배하는 정의 원칙에 맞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혹시 이 수업을 들은 여러분들이 더 괜찮은 방법이 있다라고 생각되면 어, 댓글로 남겨주세요라고 <laughs> 이야기를 하려니까 이거 마치 유튜브 같은데, 우리 학생들은 어, 댓글 남기라고 하면 댓글 안 남기잖아요. 그죠? 침묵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어, 남들에게 발언의 기회를 주는 그런 착한 학생들이기 때문에 어, 그래도 혹시나 뭐 있으면 이야기를 해주십시오. 네.
다음으로 연구 부정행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연구 부정행위 요 이야기하면 또 상당히 또 긴데, 예, 요것도 재밌을 겁니다. 연구 부정행위는 어떤 것이 있나 보면, 연구자가 연구의 진실성에 위반하여 과학적, 사회적 책임을 지키지 못한 경우입니다. 어, 대표적으로는 위조, 변조, 표절, 부당저자 표기, 이익의 충돌 등이 있습니다. 위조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실험을 하지도 않았는데 했다 라고 하는 경우가 위조일 수가 있겠지요. 변조라고 하면, 어, 변조는 실험을 대충 하긴 했는데 데이터가 자기가 원하는 대로 P값이 안 나왔어요. 그러면 요거를 데이터를 좀 수정해 가지고 하거나 그렇게 한 경우를 이야기하고, 표절은 자기가 논문에서 이렇게 생각한 걸 아니고 다른 사람이 그대로 따와서 했던 것들, 아니면 실험 방법을 그대로 베껴왔다든지 어, 그런 것들의 경우고요. 부당저자 표기는 어, 사실 요 경우가 좀 우리나라에서 상당히 많습니다. 요런 것들은 거의 지금 많이 줄어들고 있는데, 부당저자 표기는 실험에 참여하지 않았는데 어, 실험에 참여한 것처럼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요즘 요거 때문에도 뭐 여러 가지 일들이 많죠. 어, 박사 논문은 쓴 사람은 따로 썼는데 결국 그 논문은 다른 사람 이름으로 가 있고 유력한 사람의 뭐 이렇게 가 있고, 요런 것들은 그 사람의 아이덴티티, 그 연구에 대한 그 독창성 이런 거 다 가져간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물건을 뺏어간 것만 어, 도덕적이지 않다, 부정행위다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것도 문제가 큽니다. 이익의 충돌, 이거를 이야기하면 여러분들 어, 뭐지? 뭐가 이익의 충돌일까? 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이익의 충돌이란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예전에 이거 제가 실험할 때 다른 대학에서 교수로 임용되기 전에 실험하는 거였는데, 그 목베개 중에 물리치료사가 개발했다라고 해서 되게 효과가 홍보되던 베개가 있었습니다. 지금도 뭐 연예인들 써가지고 하던데, 그 베개와 일반 어떤 베개와 실전 이 목베개가 정말로 편안하고 좋을까라는 가설을 가지고 실험을 하려고 하는데, 우리가 요런 금액이 없으니 요 학생들 실험이니까 제가 지도할 때였거든요. 학생들에게 요런 실험을 할 것이니 여기에 물어봐서 베개를 좀 협찬받을 수 있는지 물어봐라 라고 했더니 거기서 결론은 어떻게 낼 겁니까? 라고 물어봤대요. 실험을 하기도 전에. 어, 그래서 학생들이 그런 이야기를 하길래 어, 그러면 괜찮습니다 라고 해서 아예 주제를 바꿨는데, 예를 들어서 저희가 거기서 그런 이야기를 듣고 베개를 협찬받았다라고 하면 이 결론이 어떻게 될까요? 과연 객관적으로 쓸 수 있을까요? 좀 쉽지 않겠죠. 그런 것들입니다. 이럴 때는 그 논문에다가 요런 요런 장비를 협찬받았습니다 라고 쓰는 것과 같습니다. 혹은 내가 어떤 기관에 대해서 문제점을 이렇게 볼 때 이 기관에서 내가 별도의 금액을 받지 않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런 것들이 최대한 없도록 해야 됩니다. 논문을 심사하거나 연구를 뭐 할 때 이런 것들은 다 배제할 수 있도록 하게 합니다. 설령 그것과 관련된 것이 있어도 표기해서 읽는 사람들이 거기에 대해서 판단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됩니다. 요즘은 블로그에도 물건을 협찬받았으면 그렇게 쓰게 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점차적으로 이런 부정행위나 판단에 영향을 못 미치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연구자 개인의 지적재산이기 때문에 어, 가져가서는 안 되겠죠. 눈에 보이는 건 아니지만.